지금이야!
죽어?
망했네.
죽는 거예요?
아니.
아니, 업그레이드 너무 딸린다 거긴. <gasps> 와우! <coughs> 이거 끝나면 자러 가냐?
어.
오늘 일찍 퇴근하네. 아 진짜 맞아 발도 안...
어?
뭐, 뭐 뜬 거야?
이, 뭐 뜬 거야?
아, 가운데서 춤추고 있는데 저 주인 모르는 거 봐. <laughs>
어, 드라군 떴네?
그 드라곤 태초 좀 어떻게 좀 풀어줘봐. 저거 춤추고 있잖아.
어? 나 근데 다 팔았는데? 드라군만 뽑아야 되나?
그 정도면 할만하지. 이제 슬슬 갈아탈까 부스트?
하하. 태초 떴는데 못 깨겠다. 뭐 태초 떴는 거 뭐, 뭐 다음에 또 띄우지 뭐. 뭐 블라 아직 태초 안 떴다고?
저게 뭔 소리래? 저게 뭔 소리래?
블라 그래도 잘 잡고 있구나.
어 거기 내실 안 돼서 그냥 개망해. 이따가 이따 보자.
맞아. 나는 망해버렸어. 태초가 떴지만 할 수 있는 게 없는걸? 하지만 넌 열심히 에픽 한 마리로도 열심히 하고 있구나.
그, 그 불편한데 유물 위쪽으로 좀 뭉쳐줄래? 살짝 불편하네.
왜 하필 다른 걸 다 파니까 나온 건지 정말. 이렇게 태초를 떠서 뭐해? 에이, 재미없어.
말투 진짜 새콤하네. 사과식초 세 배 같은 여자.
<laughs>
이씨 늦게 죽기잖아 결국에 이거. 아!
나도 죽었어.
어?
<laughs>
<laughs>
재밌었다. 깔끔하게 같이 죽었다.
그래. 잘 자고.
나이스!